서정암의 시사줌인. 강원정보문화진흥원, 계란사랑, 플렉스 코리아, 남성 화장품 티에소에서 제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정암의 시사줌인 지금 시작합니다.
서정암의 시사주민에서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특집 이천이십이 대선주자에게 바란다를 준비했습니다. 지난 연말에는 최문순 강원도지사와 민병희 강원도교육감 등을 모시고 더 나은 강원도가 될 수 있도록 대선 주자들에게 제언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었는데요. 자, 지난 시간 우리 청소년과 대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본 데 이어서 오늘은 직접 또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청년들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김용섭님 그리고 김진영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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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자, 한 분 한 분씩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우리 용섭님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 춘천 청년 김용섭입니다. 저는 춘천살이를 선택한 지방 청년으로 이 자리에 참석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춘천살이를 선택한 우리 청년, 우리 김용섭님이었습니다.
네.
그럼 원래 고향은?
아, 제가 고향은 서울인데 대학교를 계기로 춘천에 오게 돼가지고 이제 정착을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지 않고 춘천에서 정착해서 지금 직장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춘천에 그러면 이렇게 정착하시게 된 춘천의 매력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춘천, 그 우리 춘천의 슬로건처럼 살, 살기 좋은 도시, 그거 이제 한 칠 년 정도 겪어보니까 정말로 춘천이 사람 살기 좋고, 그 제가 또 대도시의 스케일보다는 좀 중소도시의 스케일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것도 깨닫고, 네, 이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도시라는 거를 여실히 느껴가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춘천살이를 하고 있는 우리 김용섭님 만나봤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 김진영님 네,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의원 및 춘천시 청년청을 대표하여 청년들의 의견을 대변하고 전달하는 이제 춘천시 청년청 이 대 명예청, 명예청년청장 김진영입니다.
네.
네, 저는 어, 용섭님이랑 같게 저도 지방에서 다른 지역에서 이제 이사를 왔어요.
어, 네.
저는 충북에서 이제 생활을, 아, 태어나서 서울사, 서울살이를 하다가 이 년 전에 춘천으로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지금 청년청장을 또 맡고 계시는, 어, 그렇군요.
네. 네.
자, 오늘 두 분께 저희가 대선 주자에게 바란다, 우리 특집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우리 청년의 눈으로 바라본 이 현 대선 레이스에 대해서 먼저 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요즘에 대선 레이스.
어, 일단 저는 그 대선 토론을 열심히 시청을 했어요.
네. 열심히 보고 계시는군요. 네.
그쵸. 투표를 하기 위해서 어떤 후보자분들이 나오셨는지 또 어떤 공약을 들고 나오셨는지 열심히 시청을 하고 주의 깊게 봤습니다.
네. 음.
특히 그중에 제가 청년이다 보니까 청년 정책 그 주제 토론을 가장 주의 깊게 보게 됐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 토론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아무래도 토론 시간의 절반 이상을 어, 네, 서로 그 청년 정책과는 관련 없는 좀 네거티브 공방으로 이어갔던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쉽게 느껴졌고, 어, 청년 정책 언제 이야기하지?
네. 음. 네.
하는 답답함을 계속 느낄 수밖에 없었던 그런 토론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토론을 보고 나면 아, 누구를 뽑아야 할지 좀 결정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열심히 봤는데, 네, 근데 막상 보고 나니까 더 모르겠더라고요.
음. 네. 아, 원래는 그렇게 생각하고 보셨는데. 네.
네, 청년 정책에 대한 얘기는 쏙 빠지고 이제 네거티브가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상황을 보면서 아직까지도 저는 결정을 내리지 못한 상황이고 그 공약들을 계속 살펴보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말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역대급 비호감 대선이라는 이 단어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 네, 그런 타이틀이 잘 어울리는 것 같다?
<laughs> 네. 그런 오명들이 있죠. 네.
그런 대선, 아니, 그런 대선 레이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아, 아무래도 실제로 지금 청년이시기도 하고 또 청년 청장으로 또 계시다 보니까 청년 정책에 이런 것들이 어떤 비전이 있을까 하고 봤는데 생각보다 네거티브가 너무 많은, 어, 그런 토론 내용이었다라고 지적을 해주셨고, 우리 용섭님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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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저는 이제 토론에 관련된 내용은 진영님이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감정이고요. 아마 많은 이십 대들이 비슷하게 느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제 그냥 대선 정국 자체를 이제 한 뭐 이십 일 정도가 기간이고 그 외의 기간도 사실 대선 기간이잖아요.
네.
그런 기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일단 청년 입장에서는 청년이라는 이슈가 역대 대선 중에 가장 앞 전면으로 나와 있는 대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네, 가장 이제 청년이라는 뭐 키워드도 뭐 인터넷 검색에서 자주 나오고 후보들 언급도 자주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게 진짜 청년들을 향해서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청년을 앞세워가지고 다른 층에 좀 표를 받으려고 하는 건지 이런 좀 진정성이 좀 의심이 가는 그런 상황들도 좀 많이 연출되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청년이 키워드는 있지만 청년 자체는 좀 소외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좀 들게 하는 레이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사실 그럼 지금 두 분 다 약간 조금은 아쉬운 점이 조금 있는, 어, 그런 레이스라고 좀 보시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청년들이 느끼기에, 아, 이런 것들이 좀 나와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좀 있을까요? 뭐 어떤 공약이 좀 필요하다던가 아니면 실제로 지금 있는 공약인데 이건 괜찮더라, 네, 이런 것들 혹시 느끼시는 게 있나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러 정책들을 아니, 살펴보면서 어, 요거 좀 괜찮다고 했던 정책은 좀 다양성에 대한 정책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지역 청년을 위한 다양한 기회 제공, 아니면은 뭐 일자리 지금 어, 나와 있진 않지만 일자리에 대한 부분도 좀 다양성 쪽으로 확대가 되면 어떨까?
네.
그냥 단순히 일자리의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그거를 좀 다양한 일자리를 창출하는 거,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청년들이 계속 얘기하는 거는 그냥 일자리를 만들어 달라가 아니라 다양한 일자리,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하고 싶은 일자리를 만들어 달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많이 묵살되고 그냥 대기업에 뭔가 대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해 준다거나 아니면 중소기업과 그 대기업의 격차를 줄여준다거나 뭐 그런 식의 정책들이 계속 나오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그 다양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어요.
아, 그러면 다양성이 좀 더 많아지면 더 많은 청년들을 좀 만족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네.
특히 점점 사회가 정말 저도 느끼는 게 똑같은 사람은 없다라는 걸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보면은 청년뿐만 아니라 이거는 모든 전 대상들이 진짜 한 명 한 명 너무 그 다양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해지지 않을까, 앞으로 더욱 중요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용섭님은 좀 어떤 공약, 어떤 정책이 있었으면 좋겠나요?
어, 일단 저는 지금 이제 주요 후보들의 그 정, 청년 정책들은 이미 대부분 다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정책이란 게 이제는 정당이나 이념을 떠나서 서로 좋으면 갖다 쓸 수도 있는 그런 성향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에서는 되게 비슷한 부분도 많고 뭐 되게 첨예하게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점들은 지금 후보들의 공약은 점점 옛날보다 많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것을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행을 할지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보완이라던가 아니면은 좀 현실적인 방안들을 좀 자세하게 좀 얘기를 해주는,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자리 얘기가 나왔는데 진짜 일자리 얘기가 또 이십 대, 삼십 대들의 영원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쵸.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네.
그때 당시에 가장 취업을 또 많이 준비하고 하니까요.
네.
네.
저도 이제 가까스로 취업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저는 만족하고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또 아직 취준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또 취준 때문에 고, 고통받았던 친구들도 많았기 때문에 어, 저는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정책 중에는 직접 지원 일자리라기보다는 어, 일하는 환경을 좀 이제 개선을 하는 취지의 좀 사실 지방, 지방이 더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고 서울권이 더 안 그렇다 이런 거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는 되게 그런 기본적인 것들이 지켜지지 않는 일자리가 너무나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제도적으로 좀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음. 그럼 양질의 일자리들을 조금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고 좀 더 일하기 좋은 환경을 우리 청년들에게 어, 제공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좀 어찌 보면 최근에 좀 취업을 하신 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희 때도 굉장히 취업 시장이 얼어붙었다, 얼어붙었다 하는데 요새는 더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더 얼어붙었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시니까 최근에 체감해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수도권 쪽에 취업을 일찌감치 고려를 하지 않고 제가 이제 사, 한동안 살아왔던 춘천에서 취업을 하기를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택의 폭이 조금 더 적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와중에 좀 운이 좋아가지고 좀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연결이 되어가지고 취업이 돼서 이제 저는 스스로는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와 비슷한 조건에 있는 다른 청년들한테는 되게 선택지가 점점 줄어들어간다는 걸 많이 느낄 것 같아요.
음.
네, 서울에 가지 않으면은 굉장한 이제 더뎌, 더디게 발전한, 스스로 발전하고 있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음, 네.
네, 그렇다고 서울에 가면은 시, 실제적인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거예요. 많은 청년들이.
어, 그렇죠.
네, 저도 그게 사실 춘천에 남기로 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거든요.
네.
네, 그런 점들이 좀 이제 가장 최근에 취업한 사람으로서 좀 드릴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아무래도 어, 취업 시장은 어, 여전히 조금 꽁꽁 얼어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자, 그러면 이 현안을 우리 대선 주자들이 뭐 공약을 보셨을 거고, 그다음에 현안들 뭐 얘기하시는 거 봤을 때 좀 현안들은 좀 잘 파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일단 저, <laughs> 저부터 얘기를 하자면, 어, 일단 잘 파악을 하고 있지 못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네. 음,
사실 청년의 문제라고 하면은 주거와 일자리가 좀 대표적으로 이렇게 꼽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부동산 정책 그리고 뭐 청년의 주거 정책 이런 부분들도 많이 공약으로 나오기는 했으나 정말 그 청년들의 현안을 잘 파악하고 내놓은 정책인가라는 의구심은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대출 규제를 많이 완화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근본적인 문제인 그 집값에 대한 거는 해결을 하지 않은 채, 그쵸.
네. 하지 못하고 있, 예.
그건 해결하지 않은 채 대출 규제를 완화해서 대출을 더 많이 풀어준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그게 과연 청년을 위한 것일까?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특히 청년들에게는 부담이 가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쵸. 네.
특히 대선 토론에서도 그런 부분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저는 그 집값 안정? 그 문제를 먼저 <laughs> 해결하고 그 다음에 대출 규제를 완화한다거나 이렇게 간다면은 청년들에게는 조금 더 한 줄기 햇살 같은 그런 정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어, 청년들을 위해서 진짜 필요한 거를 해줘야 된다.
네.
어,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자, 그럼 용섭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좀 현안을 좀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어떤가요?
어, 방금 진영님께서는 좀 이제 파악이 좀 미진하다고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진한 부분도 있지만 물, 아무래도 일단 대선 주자들이 대선 주자들 혹은 이제 실제로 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저희 세대랑은 또 윗세대이기 때문에 저는 좀 평가가 좀 너그럽습니다.
네. 네.
되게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음.
어느 후보든 간에 이것에 대해서 좀 잘하고 싶어서 자, 하려는 거지 이제 진짜 관심이 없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솔직히 겉도는 부분이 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음, 꿰뚫지는 못하고 있군요.
예.
음.
네, 약간 좀 긁어주긴 하는데 여기를 긁으면 또 다른 데가 가려워지는, 네, 그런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는 것 같아서 말씀하신 집값 문제, 일자리 문제 이런 좀 굵직한 문제들의 원론적인 해결책이 나오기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참 좋은 표현이네요. 그렇죠? 이곳을 긁으면 또 다른 데가 가려워지는 그런 정책들. 어, 그렇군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한번 대선 후보들에게 좀 이렇게 좀 당부의 말씀이라고 할까요? 좀 어떻게 치러졌으면 좋겠는지, 어, 그런 얘기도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진영님부터 좀 어떻게 좀 치러졌으면 좋겠는지. 네.
어, 대선에 대해서 청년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는 아까 용섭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현 가능한 정책, <laughs> 그런, 네, 실현 가능한 공약을 이야기하는 거, 그리고 지금 이미 나와 있는 그런 정책들, 공약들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이나 그런 것들이 사실 나와 있는 게 많지 않아요.
실현 가능한 정책. 네.
그래서 저희도 어, 뭔가를 해준다고 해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그래서 뭘 해준다는 거지?
음. 시, 아.
어떻게 해준다는 거지? 라는 물음표를 다시 이제 달게 돼서 그런 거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어, 어떤 분이 당선, 당선이 되시든지 꼭 말씀하신 공약을 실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어, 좀 더 구체적인 공약들을 조금 더 알아듣기 쉽게, 또 그리고 어떻게 실현할, 실현할 수 있는지를 좀 알려주시고, 그리고 좀 공약도 좀 잘 지켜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았고요.
네.
자, 우리 용섭님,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저는 음, 이번 대선 후보들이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 지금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뭐 나름의 최일선에서 고생하고 있고 그런데 지금 이 마음가짐이 당선된 직후에도 당선된 이후에도 이 퇴임 전까지 이 마음가짐을 꼭 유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단순히 표를 받기 위해 하는 정치가 아니라 진짜로 국민의 삶과 청년의 삶을 나아지게 하기 위한 정치를 좀 했으면 좋겠고, 좀 요런 여기 이런 의미로 좀 넓혀서 생각을 하면은 이제 내가 지, 내가 주장하지 않았던 정책이라도 다른 당의 정책이라도 당선이 됐을 때 어 이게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거리낌 없이 좀 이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좀 마음가짐도 좀 가졌으면 좋겠고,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마음가짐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아, 그렇군요. 아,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좀 이렇게 좋게 좋게 칭찬을 해주시다가 <laughs> 막판에 또 이렇게 강력하게 또 이렇게 또 당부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어찌 보면, 어, 청년 사회인들을 대표해서 이 자리에 또 나와주셨는데, 어, 이 많은 우리, 우리 사회가 우리 청년들을 좀 어떻게 바라봐 줬으면 좋겠는지 하는 생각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좀 한 분 한 분씩 좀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어, 이번에 한번 용섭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좀 어떻게 우리 사회가 좀 청년들을 바라보면 좋을까요?
어, 저는 이제 청년들, 기성세대가 청년들을 바라보는 생각을 했을 때, 아, 기성세대 때보다 청년들이 지금 기회가 더 없다는 거를 좀 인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때보다 여러모로 상황이 악화됐고, 물론 그때도 굉장히 힘들게 산업 이런 현, 현장을 예, 읽어 오셨지만 지금의 상황은 또 다르게 되게 그때는 겪어보지 못한 새로운 문제들이 많아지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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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점에 좀 같이 공감을 해주면은 그에 대한 결과는 조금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희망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했지만, 네. 그렇죠. 네. 경제 성장률도 예전 같지 않고. 네. 음. 어, 근데 사실 기성세대들이 좀 그렇게 바라봐주면 어떤 청년과의 어떤 갈등들도 많이 해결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좋은 의견 제시해 주셨고, 우리 진영님 어떻게 바라봐주면 좋을까요?
네, 일단은 저도 용섭님이 말씀하신 부분을 많이 공감을 하는 부분이고, 이 기회 부족이 이제 자칫 잘못하면 그냥 개인의 능력 부족으로 많이 이렇게 비춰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쵸.
예, 사실은 기회가 부족해서 우리가 잡을 기회가 없었던 건데 너의 능력이 부족해서 잡지 못했다라는, 그쵸.
네. 소위 말해서 뭐 노력을 안 했다, 뭐 이런 것들. 네.
뭐 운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는 거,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진짜 한때는 운과 그 노력에 대해서 또 많은 고민을, 철학적인 고민도 많이 했었고 그랬는데, 저는 조금 더 이제 바라는 부분이 있다면, 어, 그냥 어떤 지원을, 어, 그 순간에 필요한 지원을 해주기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청년이 자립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아까도 이제 일자리 환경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그런 환경적인 부분에 더 포커스를 맞추고, 어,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게끔 그런 시선으로 봐주고 그런 고민들을 같이 해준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사실 지금 연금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고, 저, 청년들은 지금 현재 살기 힘들다 보다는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것 같다는 게 사실 되게 절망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시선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걱정이. 네. 네. 어, 그렇군요. 아무래도 좀 앞으로의 일들이 좀 부정적으로 좀 느껴지는 어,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줬으면 좋겠다는 우리 진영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좀 마무리를 하면서, 어, 오늘 나오셨는데 아직 좀 못다 하신 이야기들 있으시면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니면 좀 오늘 방송 소감이라던가. 네, 우리 용섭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저도 모든 이런 현안들을 다 아는 게 아니어서 제가 잘 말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들 재밌게 말한 것 같아서 너무 의미 있는 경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들 모든 청년들이 이번 대선에서 많이 고민해서 자기에게 득이 되는 후보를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청년들이 꼭 득이 되는 올바른 투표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고, 우리 진영님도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는 못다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고 이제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여기 이제 춘천이라는 그런 지역 특성이 있고 또 이제 수도권을 제외한 그 외의 지방들 여러 지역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지역 청년에 대한 고민들도 같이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뭐 주택, 부동산 이런 언급을 하실 때도 항상 수도권 기준으로 네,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에서 청년 정책을 논하지만 지역 청년은 빠져있다는, 소외되어 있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지역에서 이런 일자리라던가 청년 문제가 일어날 때 항상 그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서 지역 청년들은 이 인프라가 부족하면 수도권으로 가야겠네?
기준으로 하니까. 네. 음. 네.
수도권으로 가야겠다.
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어떻게 하면은 이런 인프라를 잘 구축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앞으로 같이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조차도 어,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무엇일까를 앞으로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사실 자랑 하나 하자면 저는 그래서 춘천에 살고 있는 게 되게 자랑스럽고 네, 만족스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춘천에는 그런 춘천시 청년청이라는 이런 청년들을 위한 기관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문화도시로 선정이 되면서 진짜 청년들이 많은 그런 문화생활들을 누, 누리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자랑스럽고 그래서 자랑을 하고 싶었고요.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까 처음에 소개를 할 때 명예청년청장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어, 올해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제가 이렇게 어, 명예청년청장이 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첫 번째 공식 행사예요, 오늘이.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예, 그래서 굉장히 예, 떨리고 막 긴장도 많이 하고 준비도 많이 하고 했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다는 게 저의 소감입니다.
어, 어, 우리 또 서정암의 시사줌이네. 네. 네. <laughs> 아, 그러시군요. 어, 제가 약간 좀 긴가민가 하신 것 같아서, 어, 첫 행사를 아주 잘 치르셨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인터뷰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마지막에 한 곡을 들으면서 마무리를 짓거든요. 그래서 혹시 두 분 중에, 어, 이 곡을 좀 들으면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곡이 있으시면, 어, 한번 추천을 좀 해주시면 함께 들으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네, 어, 우리 용섭, 네.
제가 네. 아, 저는 이제 이번 대선이 그리고 앞으로 있는 모든 투표가 모든 유권자들에게 좀 이제 의미 있는 투표가 되고 이제 자기가 사랑하는 나라를 만드는 거니까 어, 그런 염원을 담아서 어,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유권자들 그대에게 돌리는 노래로 네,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아, <laughs> 어, 그렇군요. 어, 우리 용섭님이 굉장히 어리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좀 이게 좀 옛날 노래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 청년들에겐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면서, 자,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네, 이 곡 들으면서 저는 오늘 우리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청년들과 함께 대선 주자에게 바란다 우리 특집 진행해봤습니다.
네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